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제가 이번 주말에 이사를 가느라 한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요. 이제 다시 상황이 좀 정리가 된 만큼 다시 꾸준히 업데이트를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오늘의 분석을 이어나가기 전에 저도 채널 하나를 소개드릴까 하는데요. 채널의 이름은 바로 테슬랜드로, 이분은 테슬라의 주식을 무려 삼천삼백육십칠 개의 주식을 보유하신 분으로 굉장히 오랜 기간에 걸쳐서 장기 투자를 해오셨고, 잘한 부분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실수 또한 복기를 하면서 테슬라에 대한 좋은 인사이트를 제공해 주신 분이기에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사 년 넘게 유튜브를 통해서 분석을 해오면서 저를 좋게 평가해 주셨던 분들은 뱅브로님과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테슬랜드님이시만큼 저 또한 오늘 기회로 삼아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고요. 이제 내일이면은 또 장이 열리는 만큼 저희들이 어떤 상황에 직면해 있는지 한번 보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테슬라의 차트부터 간단하게 보자면은 테슬라를 대상으로는 여전히 bearish engulfing 패턴이 잡혀있는 상태로 이백십사 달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우선은 여기 하락 패턴이 완전히 깨지려면은 적어도 이백이십 달러를 완전히 통과해줘야만 합니다. 통과해줄지 말진 저도 모르겠지만 옵션 현황을 통해서 다음 주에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 확률이 높은지를 미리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옵션 현황은 제가 저희 멤버십 분들께는 매일 공유드리고 있는 지표 중 하나로 우선적으로 이렇게 밤 열두 시에 공유를 드린 상태입니다. 우선 다음 주 옵션 만기 기준으로 옵션 현황을 잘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이백십오 달러에 이렇게 콜옵션들이 많이 몰려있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와 동시에 이렇게 이백이십 달러에도 마찬가지로 많이 몰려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백십오 달러의 콜옵션이 많이 잡혀있다는 것은 적어도 주가가 이백십오 달러 이상까지는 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옵션 세력들이 상승에 hedging을 해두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제가 hedging이라는 단어를 쓴 이유는 이백십오 달러 이상 올라가면은 옵션 세력들이 수익을 실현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인데, 수익을 실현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다시 하방력을 가하기 마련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백십오 달러 혹은 그 이상까지 올라갈 수는 있어도 수익 실현이 되는 과정에서 하방력을 가하기 때문에 여기 이백십오 달러나 이백이십 달러가 하나의 저항선 역할을 하게 된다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백십사 달러에 있는 테슬라 입장에서는 이백십오 달러까지 갈 수는 있어도 이백십오 달러에 콜옵션이 강력한 저항선 역할을 할 것이고, 설사 이백십오를 넘는다고 할지언정 여기 이백이십 달러가 또 다른 저항선 역할을 할 것이기 때문에 만약 다음 주 내내 이백십오 달러와 이백이십 달러의 콜옵션이 줄어들지 않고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인다면은 이백이십 달러를 넘기에는 적어도 다음 주까지는 힘들 수 있겠구나 하고 가늠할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테슬라 상으로 잡혀있는 기관들의 포지셔닝 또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요청하신 부분인데요. 여기 주황색은 바로 테슬라를 매수하고 있는 기관들의 숫자이고요. 파란색은 테슬라의 주가인데요. 상관관계를 잘 보시면은 테슬라를 매수하는 기관들의 숫자가 이렇게 늘어나면은 테슬라의 주가도 함께 오르고요. 매수하는 기관들의 숫자가 줄어들면은 주가 또한 이렇게 함께 하락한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으로, 가장 최근 이십사 년 팔월 이십팔일을 기준으로 봤을 때 테슬라의 주식을 매수하는 기관들의 숫자는 누적 기준으로 천오백구십구 개이고요. 계속 이렇게 상승을 해나가는 상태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테슬라 주식을 매수하는 기관들의 숫자가 천천히 늘어남에 따라서 기관들이 테슬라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퍼센테이지는 이렇게 사십육 퍼센트를 갱신하고 있는 상태로 확실히 여기 이월 사일 대비해서는 큰 폭으로 증가한 상태이고요. 그때 이후로는 큰 변동성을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직 안정적인 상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럼 이제 가장 최근 이슈를 보겠는데요. 지난 과거에 테슬라의 주가가 올라가다가 하락의 기폭제가 되었던 것은 로보택시의 이벤트가 팔월 달에서 시월 달로 미뤄졌기 때문인데, 이번엔 다행히도 더 이상 미뤄지진 않은 듯합니다. 테슬라가 워너브로스의 무비 스튜디오에서 로보택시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참고로 테슬라는 이천십육 년 솔라 루프를 선보였을 때 워너브로스의 스튜디오에서 몇 마일밖에 떨어지지 않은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진행한 적이 있는 만큼 워너브로스 무비 스튜디오에서 진행하는 것은 특별히 이상할 건 없다라고 봅니다. 어떤 내용으로 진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의 테슬라의 매출액에 많은 기여를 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blueprint가 제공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테슬라 옵션을 보았으니 이제는 엔비디아를 보겠습니다. 우선 엔비디아를 봐야만 하는 이유 중 하나는 이십사 년 일월 일일 시작으로 해서 이십사 년 구월 일일까지 에스앤피 오백에 있어서 가장 큰 상승에 기여를 한 기업이 바로 엔비디아이기 때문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경우는 일월 일일부터 오늘까지 이렇게 십팔 점 일삼 퍼센트 정도 상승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러한 상승에 있어서 가장 많이 기여를 한 기업이 바로 엔비디아로 이렇게 이십이 퍼센트 정도 기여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오분의 일 이상은 엔비디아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엔비디아 주가가 상승을 하면은 지수를 끌어올릴 수 있고, 지수가 올라가면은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고 있는 이티에프는 물론 그 이티에프가 트래킹하고 있는 기업들 또한 함께 상방압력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반대로 엔비디아가 하락을 하면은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은 물론 그러한 지수를 추종하고 있는 이티에프도 하락을 하고 이티에프에 엮여있는 기업들 또한 하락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특히 빅테크를 바라봤을 때는 엔비디아 또한 함께 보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차트 또한 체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 엔비디아의 차트 형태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여기 이렇게 diamond reversal 패턴과 여기 큰 장대 음봉인 bearish engulfing 패턴이 잡혀있기 때문에 실제로 주가는 차트 패턴의 형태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상태이고, 저는 주가가 하락한 뒤에 이러한 패턴이 잡혔다라고 말한 게 아니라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기 전 추세 전환이 되었으므로 위험해졌다라고 분석을 드렸고요. bearish engulfing 패턴이 지난 몇 달에 걸쳐서 매번 목요일날 잡혔고 금요일날 반등을 했으며 그리고 그 다음 주 수요일을 시작으로 하락을 하였는데, 마침 목요일이 엔비디아의 실적이므로 그러한 패턴에 따라서 여기 이렇게 우연의 일치로 하락할지 말지는 모르겠지만 경고를 여러 차례 이렇게 하였으며, 그냥 단순히 차트 관점에서만 분석을 했을 뿐만이 아니라 엔비디아의 실제 펀더멘탈을 기준으로 이렇게 실적이 나오기 전 선행 분석을 이렇게 정말 많은 관점에서 분석을 하였고 결과는 분석에 부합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러한 부분들은 사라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는 상태인데, 제가 우려하는 부분은 바로 엔비디아를 대상으로 잡혀있는 숏 비중들입니다. 여기 숏 거래량을 보시면은 이렇게 굉장히 많이 잡혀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빅테크는 워낙 펀더멘탈이 좋기 때문에 숏이 많이 잡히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부터 숏이 그렇게 잡히진 않았었는데, 여기 이렇게 잘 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을 시작으로 실적을 예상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숏 비중이 갑자기 부쩍 이렇게 올랐고요. 거래량이 계속해서 갱신이 되더니 실적 전에도 이렇게 상승을 했으며 실적이 끝난 뒤에도 이렇게 계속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거래량이 늘고 있다는 것은 엔비디아를 상으로 비관적으로 보기 시작했다는 세력이 많아졌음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는 것이고요. 물론 숏 커버링이 되면은 주가가 오를 수는 있겠지만 숏 커버링이 되려면은 실적이라던가 그것 외로 숏이 틀렸다는 것을 보여줄 만한 근거가 있어야만 합니다. 실적이 바로 숏 비중을 줄일 수 있는 중요한 촉매제 역할을 하는데, 미리 선행분석을 드렸다시피 엔비디아의 실적은 나쁘지는 않았지만 엔비디아는 이미 고평가가 되어 있는 기업으로 상향조정이 되어 있는 가이던스가 이미 선반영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미리 보여드렸듯이 엔비디아를 대상으로 가이던스의 컨센서스는 이렇게 삼십일 점 팔 billion 달러로 약 삼십이 billion 달러가 잡혀 있었는데, 엔비디아는 지금까지 이렇게 매번 사 billion 달러씩 guidance를 상향 조정시켜 왔는데 이번에는 사 점 오 billion 달러 정도 상향 조정을 시켜서 삼십이 점 오 billion 달러의 guidance를 보여주었으나 이미 삼십일 점 팔오 billion 달러에 대한 guidance가 선반영되어 있는 상태였고요.
차이는 고작 영 점 육오 billion 달러 정도였기 때문에 너무 적은 차이였던 것입니다. 그냥 넘은 것만으로도 잘한 거 아니야라고 하겠지만 잘 보시면은 엔비디아가 컨센을 돌파하는 비율은 이렇게 매번 줄어들고 있었고 가이던스 대비 서프라이즈율 또한 이렇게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태로 이미 다다음 분기의 컨센까지 이렇게 잡혀있는 상태에서 엔비디아가 과연 계속해서 실적을 비트하고 이렇게나 많이 선반영되어 있는 기대감을 넘어줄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이렇게 이십이 퍼센트의 서프라이즈를 또 보여준다면 최고이겠지만 엄청난 기대감이 여기 이렇게 잡혀있는 상태이고 서프라이즈율이 계속 이렇게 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태에서 과연 이렇게 좋은 서프라이즈율을 또 한 번 더 보여줄 수 있을까라는 우려가 잡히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럼 이제 수급 현황을 보겠습니다. 수급 현황도 제가 저희 멤버십 분들 상으로만 매일 공유드리고 있는 지표 중 한 개인데요. 우선 엔비디아가 위치해 있는 여기 Infotech Index의 경우는 실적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지금 수급이 가장 좋은 leading에서 아주 빠른 속도로 weakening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weakening은 물론이고 수급이 가장 안 좋은 여기 lagging까지도 가면서 주가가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저라면 buy the dip은 하지 않을 것 같고요. 테슬라가 위치한 여기 Consumer Discretion Index의 경우는 지금 improving 쪽에 있는데 leading으로 갈지 말지가 조금 애매한 상태입니다. leading으로 간다면은 주가는 추가로 상승을 할 수는 있겠지만 테슬라를 장투하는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주식의 수량을 늘릴 것이냐라고 물어본다면은 저는 적어도 수급 현황이 제일 약할 때인 여기 lagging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릴 것 같습니다. 즉 지금은 그냥 관망하는 것이 낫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테슬라와 엔비디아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테슬라에서는 옵션 현황과 기관들의 비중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아보았고 엔비디아는 여전히 기술적이라던가 숏 비중 그리고 수급 현황 측면에서 리스크가 많이 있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가 되겠고요. 사실 여전히 분석해야 할 부분이 많이 남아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은 제가 저희 멤버십 분들 상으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과 여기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를 통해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